아, 이 정도 돈도 못 빌려줘? 라는 생각을 하게 될까 봐.
많은 사람들이 그 함정에 빠지는데, 돈을 빌릴 때는 내가 마치 갑인 것 같지만 돈을 빌려주잖아?
네.
내가 을이 돼. 나랑 뭐 친하다고 해서 좋은 인간관계가 아닐 수 있다는 거지.
대표님, 고민이 있습니다.
응? 뭔데?
아, 제가 친구 한 놈이 있는데 얘가 저한테 지금 돈을 계속 빌려가거든요.
계속 빌려가?
네, 지금 한 여덟 번, 아홉 번 정도인데 이게 또 소액이라서 돈을 안 빌려주기도 애매해요.
음. 음.
삼, 사십만 원씩 계속 빌려가는데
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어, 그 돈을 갚지 않고 계속 빌려가는 거예요? 아니면 갚았다가 또 빌렸다가 갚았다가 또 빌렸다가 하는 거예요?
이게 세 번 정도 빌리면 그때 한 번 갚습니다.
그럼 갚지 않고 빌려가는 거네.
아, 갚지 않고 빌려가는 거죠.
그치? 그럼 갚지 않고 빌려가는, 다 갚고 빌려가는 게 아니네, 그러면.
아, 네네, 그쵸, 그쵸.
너한테만 빌려, 돈을?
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그 성향을 봤을 때 어떠냐는 거지. 이런 게 있어. 뭐 예를 들어 이 친구는 너무 자존심이 세고 돈이 없으면 죽으면 죽었지 얘기할 스타일이 아니야. 이런 친구가 있고, 이 친구는 성향을 보니까 씩씩해. 여기서도 얘기하고 <laughs> 여기서도 얘기하고 나한테도 얘기할 수 있는 친구야.
네.
이런 친구가 있어. 너가 봤을 땐 어때?
어, 좀 활발해요. 이것저것 좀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- 많이 하고, 좀 뭐 인싸기도 있고.
보통은 남한테 이렇게 돈을 빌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.
네.
근데 그게 좀 이렇게 입버릇처럼 나오는 사람들은 너한테만 얘기하지 않아. 에이비씨디한테 얘기하고 그중에 되는 놈한테 빌리는 거야. 아니면 에이비씨디한테 얘기해서 A한테 빌려서 B 주고 B한테 빌려서 C 주고 C한테 빌려서 D 주고 있는 거야. 어, 이자가 안 붙잖아.
근데 어떻게 그럼 불편하지 않게 빌리지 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?
음.
그러니까 전 얘랑도 그냥 좀 오래됐으니까 친구가.
이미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.
네.
돈을 빌려달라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불편한 거야. 이미 이 사람이 그 정도 각오를 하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. 그리고 이게 내 권리야. 얘의 권리가 아니라. 내가 거절하는 게 미안할 이유가 전혀 없어. 그리고 내가 많은 경험상 이 사람이 오늘 백만 원이 없는 사람이야. 일주일 있다 주겠대. 과연 일주일 있다가 백만 원이 생길 사람이 나한테 백만 원을 빌릴까?
아니죠.
어, 상식적으로. 그치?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넘어가. 일주일만 있다 줄게. 이주일 있으면 돈이 나와.
맞아요. 제가 제가 친구 항상 하는 말이 이 주 뒤에 줄게.
음, 그래.
나 뭐 이제 오 일날 월급날이다. 이제 곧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자주 하거든요, 진짜.
그래. 항상 그런 사람들의 패턴이야. 오일날 월급이 나오는 사람이 지금 당장 몇십만 원이 없는데 그걸 왜 빌려? 비상식적인 생활을 벌써 갖고 있는 거야, 이게.
아, 그쵸.
그리고 아마 그 사람은 오일날 월급이 나와도 너 말고도 갚아야 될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. 월급이 그냥 스치는 거야, 통장에. 돈 빌려준 사람들 중에 특히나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럼 그 사람 빨리 먼저 줘야지. 너 에스엔에스 올릴 거 뭐 이런 사람이 있을 거라고. 그럼 걔는 먼저 줘야지. 너같이 매너 있는 애들은 이제 좀 뒷전이 되는 거야.
아,
음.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. 이 사람이 이 주 있다가 백만 원이 생길 사람이 나한테 굳이 지금 백만 원을 빌리지 않아. 야, 이 주 있다 써 임마. 그럼 되지. 아니 지금 뭐 백만 원 없어가지고 뭐 어머니가 돌아가시나? 뭐 그럼 빌려줘야지. 뭐 이런 건 빌려줘야 돼. 예를 들어 새벽 한 시야. 친구가 오늘 썸녀랑 뭐 술을 먹는다 그랬는데 갑자기 한 시에 전화가 오네? 어, 이 새끼 왜 전화했지? 딱 받았더니 친구야, 오만 원만 빌려줘라. 야, 이런 건 빌려줘야지. 이게 역사야, 이거는.
그쵸.
그치?
역사의 순간이죠.
이 역사를 우리가 이루, 이룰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고. 이런 거는 우리가 <laughs> 빚을 내서라도 빌려줘야 돼. 음.
그럼 대표님 주위에서도 이렇게 대표님한테 계속 돈을 빌려가는 사람이 있었나요?
어렸을 때는 있었지. 옛날에 있었고, 나는 그럼 어떻게 했냐면 한 번, 두 번 정도는 빌려줄 수 있다 생각해, 나는. 대신에 내 어떤 삶에 타격이 없는 선에서. 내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 빌려주면 내 통장에 뭐 한 삼백만 원도 없어.
음, 네.
그럼 미친놈이지, 그거는. 이 주 있다가 이걸 못 받으면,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이 주 있다 준다고 했어.
네네.
근데 이 주 있다 이 사람이 나를, 나한테 돈을 주지 않으면 내가 뭔가 내야 될 거 못 내는 상황이야. 그럼 빌려주면 안 돼.
음,
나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자르냐면, 너무 나랑 가까운 사람이고 내가 마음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나한테 만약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나는 줘, 그냥.
준다고요, 돈을?
음. 뭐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을 나한테 빌려달라고 했다.
줘요? 네. 네.
음? 너무 이런저런 상황이 힘들고 그래서 그럼 내가 야, 계좌 보내 한 다음에 한 오십 보내.
네. 네.
그리고 얘기해, 문자로. 내가 나는 돈 거래 원래 아예 안 하는 사람이고, 특히나 나는 친구 간에나 뭐 지인들 간에 돈 거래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가 좀 힘든 것 같으니까 내가 그냥 줄 수 있는 만큼 보냈다. 나 이거 안 갚아도 되고 나한테 그냥 보태 써라. 난 보통 이렇게 거절을 해. 음.
아, 아예 그냥 돈을 줘버리고 그 다음에 얘기를 못 꺼내게 하네요.
음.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꺼내면 진짜 이 사람 좀 잘못된 사람이지.
네.
그러면은 조금 이제 멀리 해야지, 그 사람은. 음. 어.
아, 저는 보통 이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돈을 안 빌려주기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아, 이 정도 돈도 못 빌려줘? 라는 생각을 하게 될까 봐 제가 그냥 불편해지는 것 같아요.
많은 사람들이 그 함정에 빠지는데, 돈을 빌릴 때는 내가 마치 갑인 것 같지만 돈을 빌려주잖아?
네.
내가 을이 돼. 이거 준다는 날짜 되면 먼저 연락이 와, 얘가?
아니죠.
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안 와. 그럼 내가 또 고민하면서 내가 왜 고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너 혹시 뭐 오늘 가능하니? 돈 줄 수 있니? 나중 되면은 지가 이제 기분이 나빠해요. 몇 번 얘기하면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, 결국에 사람도 잃고 돈도 잃어, 마지막에. 차라리 나는 그냥 돈이라도 안 잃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. 그리고 돈을 안 빌려줘가지고 끝날 인간관계잖아?
네네.
빨리 끝내는 게 나아. 친구라고 해서 나랑 뭐 친하다고 해서 좋은 인간관계가 아닐 수 있다는 거지.
어떤 게 또 있을까요?
뭐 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지. 나랑 너무 놀 땐 재밌어. 근데 그런 친구들 중에 예를 들어서 남 욕하는 거를 많이 해. 뭐 그런 걸로 재미를 유도해.
아, 남 깎아내리는 거, 욕먹는 걸로 안주로 삼는 거.
음. 그렇지.
네.
그러니까 좀 남을 험담하는 게 이건 인간의 본능이야. 어쩔 수 없어. 재미있어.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성적으로 그만하는 거야.
음.
안 하려고 하는 거지. 항상 얘기하지만 이 디엔에이의 노예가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쉽게 말해서 남 뒷담화를 계속 습관적으로 많이 하는 사람들.
그쵸. 근데 또 그런 사람들 보면 위화감이 들어요. 어디선가 또 내 욕을 하겠다, 얘는.
그럼 백 퍼센트야.
예.
내 앞에서 제 욕을 하는 애는 쟤한테 가서 내 욕을 하는 애야.
아, 아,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도 있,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제 제가 뭔 얘기를 하면 뭐 프로젝트를 하겠다, 뭐를 기획하겠다 하면 아, 그거 안 될 것 같은데, 그거 별로인 것 같은데, 이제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 꺼낸 애들
음. 음. 그런 사람들은 정말 멀리 해야 돼.
제일 네.
친할수록 멀어져야 돼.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전염이 굉장히 빨라. 그래서 이게 내 생각까지 흔들릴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되는 이유는 사람은 네거티브한 거에 잘 녹아들어. 이게 좀 약간 무서운 점이야. 자, 예를 들면은 내가 한강을 갔어.
음. 네.
혼자 조깅을 하려고.
네.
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보게 되잖아.
네.
왼쪽에서는 아이랑 엄마랑 뭐 식구들이 와가지고 하하호호 놀고 있어.
네.
오른쪽에서는 남자 두 명이 막 싸우고 있네, 술 먹으면서.
네.
뭘 많이 볼 것 같아? 딱 봐도 시선이 딱 가지 일로.
싸우고 있는 거 많이, 네, 자극적이니까.
이게 인간의 본능이야.
아,
뭔가 자극적이고 약간 네거티브하고 이런 것들. 그래서 이게 조직도 마찬가지야. 회사도 화기애애하다가도 한 두 명만 딱 나타나가지고 의도적으로 야, 이 회사 이상한 것 같아. 아니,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겠어? 이거 하잖아. 금방 전염돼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서부터 옆에서 계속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 하면은 이게 같이 좀 진짜 부정적으로 바뀔 수가 있거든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무조건 멀리 해야 됩니다.
내 성장을 신경 쓰기 위해서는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뿜는 친구들을 무조건 멀리 해야 된다.
무조건 멀리 해야 돼.
아,
음. 그리고 실제로 나는 그리고 내가 주변에 무수히 많은 사람이 있지만 한 명도 없어. 나는 그런 부정적인 사람이.
아, 대표님이 다 이제 쳐내신 건가요?
그런 사람만 남더라고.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성장을 하고 사회적 지위가 생기고 하니까 지금 이 순간에는 단 한 명도 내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 부정적인 사람이 없어. 왜일까? 그러니까 내가 이게 확신을 갖는 거야, 이제. 내가 의도적으로 잘라내지 않아도 지금은 내 주변에 없는 거는 나도 이제 성장 가도로 계속 달려왔고 나보다 더 그 이상이거나 이제 어쨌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옆에 남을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 사람들 중에 부정적인 사람이 없다는 거는 부정적인 사람은 이 정도 올라오기가 어렵다는 거지. 어, 그러니까 없는 거야, 주변에.
음, 아, 확실히 이해되네요.
음.
대표님, 그러면 저도 백만 원 빌려달라고 하면은 오십만 원 이렇게 바로 주시는 건가요?
응? 오십 대 맞고 싶냐?